안녕하세요. 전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의 남희정 작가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부패하지 않은 이유입니다. 사람들을 보면 세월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. 10년 전 천사였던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소박하던 그의 손엔 금이 번쩍거렸다. 모든 것이 엄청나게 변해 있었고 10년 전 부딪히던 그 사람은 무척 부드럽게 변해 있었다. 너무 쉽게 변해가네. 너무 빨리 변해가네. 유행했던 노래 가사처럼 참 빠르게 변해간다. 세월이 흐르고 좋게 변해가는 사람도 있지만 악하게 변해가는 경우도 더 많은 것 같다. 부패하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. 고통을 깊게 겪고 밑바닥을 겪은 사람들은 순전함을 유지해간다. 당장의 이득보다 더 가치 있는 선택을 해서 무엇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길인지를 안다. 그래서 신은 공평하다. 고통과 바닥은 늘 지혜로운 교훈으로 가득 차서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주기 때문이다.